너의 이름을 잊고 너의 얼굴을 잊고 어디선가 널 다시 만났을 때 누구더라? 제발 너를 기억조차 못하길. 생각해보면 정말 끔찍하지 않니? 내 세상이 온통 너라는 게. 내 세상이 온통 너인 이유로 앞으로 네 딸이 살아갈 세상은 온통 나겠지. 그 끔찍한 원망은 내가 감당할게. 복수의 대가로.
예솔아! 학교에서 누가 괴롭히진 않았어? 때리진 않았어? 뜨거운 거, 엄청 뜨거운 거 몸에 대진 않았어?
뜨거운 걸 몸에다 왜 대? 너무 나쁘다. 그럼 혼나야 돼.
예솔아!
기원 오랜만에 오셨죠?
네, 먹고 사느라.
뭐해서 먹고 사는데요?
순진한 남자 등도 치고 울리기도 하고.
벌이가 좋았나 모르겠네요.
별로였어요.
바둑은 어디서 배웠어요?
동네 공원에서요. 판당 이만 원이던데.
아,
즐거웠습니다.
판당 오만 원.
바둑은 침묵 속에서 욕망을 드러내고 매혹하고 매혹당하며 서로를 발가벗겨 상대가 응하지 않으면 그땐 그저 바둑인 거지. 우리 끝까지 완성해볼까?
아니, 이미 지난 일을 이제 와서 뭐 어떡하라고.
사과하지 마. 사과받자고 십 대도 이십 대도 삼십 대도 다 걸었을까. 넌 벌 받아야지.
남의 자식 인질로 잡아놓고.
예솔이 목을 조르길 했어. 명치를 때리길 했어. 따귀를 갈기길 했어. 아님 뜨거운 걸로 지지기라도 했어. 예솔이 갖고는 뭐 안 해. 그거 말고도 할 거 많거든. 우리 같이 천천히 말라 죽어보자, 연진아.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심이니라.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사라야, 진짜 신이 있다고 생각해?
회계에 천벌 받기 싫으면.
자, 하나님하고 잠깐 합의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하느님이랑 기도로 합의 봤어. 괜찮으시대.
커서 만나니까 이판사판이다 이거야?
큰일 나 사라야. 이판사판은 원래 불교 용어야. 너네 주님 개빡쳤어.